국민의힘 대선 경선 룰이 확정되면서 출마하는 잠룡과 포기하는 잠룡이 나뉘고 있습니다. 오늘 한동훈 전 대표가 국회에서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는데요. 가수 서태지와 이재명 대표가 키워드입니다. 보시죠.
천구백구십이 년 봄, 저는 대학 일 학년생이었습니다. 당시 말로 길보드에서 가-, 자주 흘러나오는 노래가 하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기성평론가들로부터 저게 음악이냐는 최악의 혹평을 받았습니다. 배신감을 느낀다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시대를 바꾸는 문화 대통령이 됐습니다. 가수는 서태지, 노래는 난 알아요였습니다. 시대 교체는 어느 한순간에 폭발하듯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정치를 교체하고 세대를 교체하고 시대를 교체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문을 보면 사실상 탄핵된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바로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입니다. 이런 결정적인 시기에 위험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괴물 정권이 탄생해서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수십 번의 탄핵과 입법 복추로 무자비한 횡포를 부린, 부린 거대 야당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사람 누굽니까? 이기는 선택은 바로 한동훈입니다.
자, 어제 김문수 장관의 그런 어, 출마 선언에 대해서도 우리 김영주 의원님께서 좀 뭔가 부족하다라는 말씀 주셨잖아요. 제가 오늘은 한 전 대표 얘기 좀 물어보겠습니다. 서태지도 처음에는 배신감 느끼는 사람이 많았는데 문화 대통령이 됐다. 이게 좀 눈에 띄었고요. 또 시대 교체, 세대 교체, 이재명을 이길 사람 이런 얘기였습니다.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마 이제 구십칠 년 그 토니 블레어 영국 총리가 나오면서 쿨 브리타니아, 즉 젊고 지혜로운 영국. 거기서 사실은 어, 해리포터 시리즈가 나와서 문화의 어떤 주 종주국으로서의 영국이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사실은 그 흐름이 지금 대한민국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칠공화국과 개헌과 맞물리면서 시대교체와 세대교체라고 하는, 그리고 또 낡은 정치의 교태. 지금 현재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많이 김한길 씨를 앞세우고 사진 찍고 하는 것 자체가 시대 교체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또 보수의 어떤 정신적 교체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여실히 보여준 장면들이었습니다. 그것을 한동훈 대표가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수많은 뭐 십팔 잠룡, 뭐 이십 명 가까운 어떤 후보들, 예, 벌써 이제 많이 줄고 있습니다만은 십 명, 십삼 명 됩니다만은 그분들에게 있어서도 어, 정말 저와 같은 그 팬덤을 실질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안고 있는 뭐 그런 말하자면 확장성이 가장 큰 후보라고 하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거 아닌가.
음. 이제 좀 많이 줄었더라고요. 예.
그런 의미에서 오늘 어, 출마 의견의 주요한 내용들은 어쨌든 그 윤석열 이기 정부를 만들어갈 어, 본인이 스스로 배신당, 배신자, 억울함을 갖고 있으면서도 실제로 김대중 대통령이 스테지의 그 칭찬에 있었던 것처럼 본인도 그런 문화교체, 시대 교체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것이고, 그것이 또 하나는
음.
바꿀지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을 이기는 길이다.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김영주 교수님께서는 어제 김문수 전 장관의 <laughs> 선언문보다는 굉장히 후한 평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
뭐 김문수 장관께서는 어제 어, 내가 가진 게 이것밖에 없다, 어, 청렴하다, 어, 그것을 내세웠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훨씬, 그런데다가 뭐 이재명 대표보다는 내가 더 깨끗한 손이다.
청렴.
그것으로서 정치할 수는 없다. 그거는 쌀집 아저씨와 똑같은 내용이다. 그런 얘기를 드린 거죠.
알겠습니다. 계속 한번 가보죠. 김기영 대변인께는 이 질문 드려볼게요. 한동훈 전 대표가 오늘 과연 출마 선언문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언급할까? 이것도 관심이었는데 딱 한 번 언급했습니다.
네. 제가 볼 때
정책, 예, 정책이었어요. 모든 정책들이 저평가받아서는 안 된다. 협력 외교와 에너지 산업 발전 등은 큰 성과다. 정책을 내가 더 발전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다음이요. 그리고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전속 사진사였던 이 김용희 씨가 합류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어, 우선적으로 한동훈 전 대표와 대통령과의 어떤 어, 관계가 좋지 않다는 것은 다 알고 있고, 그게 어, 탄핵에 이르고 결국 대통령이 파면되는 데 있어서 일정 부분 영향을 줬다는 부분에 있어서 국민의힘 지지자들, 그다음에 국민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 입장에서는 어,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마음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건 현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어, 한, 한동훈 전 대표 입장에서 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얘기를 했을 때 그렇다면 그런 사람을 왜 탄핵까지 이르게 했느냐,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쓸 수 있는 공통 분모는 본인도 법무부 장관으로서 국무위원으로서 어, 윤석열 정부의 한 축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정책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 생각이 들지만, 저는 다 떠나서 공과가 있는 거죠. 어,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이 한미동맹과 한일 관계를 복원시키면서 한미동맹을 공고화시킨 부분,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념적으로 어, 탈원전 정책에 있던 것들을 생태계를 복원한 부분, 그다음에 노동개혁한 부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 있을 때 어, 여당의 후보로서 당연히 윤석열 정부의 어떤 정책에 대해서 계승한다, 잘한 부분을 계승한다는 부분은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사진, 어, 전속 사진을 했던 저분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현장에서 제가 경선 때부터 뛰었기 때문에.
아, 그러시겠죠.
그런데 어, 본인의 선택이죠. 선택에 대해서 존중을 할 수 있는데 어, 수많은 사람들이 윤석열 정부 때 같이 했습니다. 어, 일부가 했다고 해서 그게 윤석열 정부, 지금 한동훈 전 대표에게 그게 무게감에 쏠릴지 여부에 대해서는 저는 좀, 좀 앞선 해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